왜 시간이 지나면 열정이 사라지는 걸까? 무언가를 시작하고 뜨거웠던 열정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버린다. 회사에 첫 입사를 하고 무언가 대단한 일을 만들어 보리라 다짐을 했던 일이 이제는 그저 버티는 생각밖에 떠오르지 않는다. 정말 열심히 일할 거야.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해야지. 내 사업을 한번 시작해 볼 거야. 당당했던 포부도 일이 익숙해지면 점차 사라지기 시작하는 것을 느낀다. 도대체 왜? 이유가 뭘까? 그 이유는 바로 반복되는 경쟁, 일상, 동료, 업무의 환경 속에서 새로움이 주는 두근거림과 설렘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새로움은 체내에 도파민을 분비시키며 일정 기간 우리를 흥분시키고 열정적으로 만든다. 바로 이것이 사라졌기 때문이다. 열정, 에너지를 잃지 않기 위해서는 나를 새로운 상황으로 몰아넣어야 한다. 새로운 도전 상황을 만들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인연을 쌓고 새로운 여행지로 여행을 떠나고 새로운 취미 활동을 가지는 것이다. 새로움을 통해 이 에너지를 채워넣는 것은 우리 일상의 모든 영역에 영향을 미친다. 멋진 여행지를 다녀온 짜릿한 경험은 세상을 더 열심히 살아갈 의지를 제공한다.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는 일은 멋진 미래를 상상할 수 있도록 만든다. 매일 반복되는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 에너지를 잃게 된다. 한번 분비된 도파민 호르몬이 영원히 체내에 유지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들의 삶은 피폐해져 간다. 마음속에 열정이 사라져서 힘든가? 그렇다면 새로운 것을 시작하라. 차에 기름을 주유하듯 주기적으로 삶 속에 새로운 것을 채워준다면 멈추지 않고 달려갈 수 있다.